여수 아트디오션갤러리 박은경 대표가 한국경제문화대상에서 예술경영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셀트리온이 29일 코로나19 항체 치료제의 조건부 사용 승인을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르면 내년 1월 말에는 국내 판매가 시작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보건당국이 한발 앞선 조치로 영국발 변이 코로나19 첫 입국자를 공항에서 차단할 걸로 확인됐습니다. 밤새 다우존스를 비롯해 스탠더드 앤 푸어스, 나스닥 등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로 마감됐습니다. 수그러들지 않는 코로나19 확산세 속에 거리두기 2.5단계가 유지되고 있지만 대중교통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방다은입니다. 여수 아트디오션갤러리 박은경 대표가 한국경제문화대상에서 예술경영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박 대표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이 주관한 제7회 경제문화대상 시상식에서 서울과 지역 간 문화예술교류를 활발하게 해온 공로를 인정받아 예술경영 부문 대상을 받았습니다. 지난해 11월 문을 연 아트디오션 갤러리는 그동안 유명 작가 특별전과 지역 작가 국회 기획전을 개최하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2020 한국경제문화대상 시상식은 오는 30일 오후 3시 서울 광진구 군자동 세종대학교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에 따라 수상자와 관계자들만 참석해 진행합니다. 시상식 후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융합된 아트 컨버전스 콘서트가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셀트리온이 29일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조건부 사용 승인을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르면 내년 1월 말에는 국내 판매가 시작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셀트리온이 코로나 항체 치료제 조건부 허가 승인을 신청하면 식약처는 이르면 내년 1월 중순 늦어도 2월 초에는 결과를 발표할 걸로 보입니다. 식약처는 코로나 백신 치료제의 품목 허가 심사 기간을 기존 180일에서 40일 내로 대폭 단축하기로 했습니다. 제약업계는 식약처가 셀트리온과 치료제 개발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소통해왔고 사전에 임상시험 자료도 공유하고 있으므로 승인까지는 한 달 내 결론이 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이미 10만 명 분량의 항체 치료제 생산을 마친 상태로 내년에 150만에서 200만 명 분량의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보건당국이 한 발 앞선 조치로 영국발 변이 코로나19 첫 입국자를 공항에서 차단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28일 보건당국에 따르면 영국 런던에서 22일 입국한 일가족 3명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영국에서 유행하는 변이 바이러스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첫 유입입니다. 이들이 입국한 시기는 정부가 영국발 항공편 운행을 중단하고 검역 조치를 강화하기 하루 전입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22일 관계부처 회의를 거쳐 23일부터 영국발 모든 입국자의 발열 기준을 37.5도에서 37.3도로 강화하고 여객기 승무원 전수진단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유증상자의 동반자도 공항에서 격리 검사했습니다. 밤새 다우존스를 비롯해 스탠더드 앤 푸어스, 나스닥 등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로 마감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19 재정부양책에 서명하면서 3대 지수 모두 장중 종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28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204.10포인트 오른 30,403.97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 3대 지수의 사상 최고치 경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9천억 달러 규모의 추가 부양안에 서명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서명으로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의 추가 실업수당이 연장됐습니다. 또 연방정부도 극적으로 폐쇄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골드만삭스는 추가 부양 효과에 따라 내년 1분기 미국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했습니다. 수그러들지 않는 코로나19 확산세 속에 거리두기 2.5단계가 유지되고 있지만 대중교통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에 직접 올라타 봤습니다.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플랫폼 앞은 열화상 카메라 및 손 소독장치 등 방역 관련 시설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또한 환기도 안 되는 객실에서 서로 빈틈없이 붙어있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현재 확진자 가운데 어디서 감염됐는지 경로를 알 수 없는 감염자의 비율이 30% 가까이 이르는 상황입니다. 지하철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붐비는데 손잡이, 버튼 등이 여러 사람의 손이 닿는 만큼 지하철 내에서도 감염이 퍼졌을 가능성도 적지 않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버스기사와 지하철 역사 관계자 등의 확진 사례도 이어지고 있어 대중교통 감염 우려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지하철 버스 운전자 등 대중교통 관련 종사자 전원을 미리 검사하고 찾아가는 선별 진료소도 마련한다는 계획이지만 보다 근본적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